개굴닌자 너랑 포켓몬 배틀에서 반드시 잡고 말겠다.
너 같은 건 지금으로는 나를 절대로 이기지 못한다. 당장 그만두시지.
흥뜨하고 당장 저자에게 몸통 박치기.
흥, 아직은 애송이로군. 아직 완전체로 되지 못한 상태에서 불타입으로 물타입인 나를 상대하다니 애송이로구나.
끄악, 레드악어가 져버렸어, 젠장.
으아, 코데에게 가오잡는구나, 개굴닌자.
안내 내 놈은 나의 트레이너 한지우. 흥, 이십육 년 동안 해먹고 드디어 주인공 자리에 내려온 퇴물이 지금 나에게 훈계냐?
하하, 이십육 년 동안 단련해온 퇴물인 나에게 너 같은 거 손가락만으로 상대하는 거 충분해.
아, 그러셔. 그럼 어디 한번 검도 수련해서 졸업한 상으로 받을 정도로 성장한 나의 검술 실력으로 상대해주마. 자, 간다, 한지우. 이 이럴 수가, 내 검을.
이, 이거 실화냐?
어, 어떻게 내 일격을 정면으로 막을 수가 있는 거지?
흥, 어리석구나 약한 자여. 자고로 진정한 검객이라면 굳이 검을 맞대지 않고도 상대방과 자신의 힘의 차이를 아는 법. 감히 이 미호크에게 검을 겨누다니 용기라고 해야 되냐, 아니면 무식의 수치라고 해야 되냐. 난 토끼를 잡기 위해 전력 질주를 하는 어리석은 짐승과는 다르다. 설사 네가 다소 이름을 날린 검객이라 해도 여긴 네 개로 나뉘어진 바다 중에서 가장 약한 바다, 이스트 블루. 안타깝게도 이보다 더 작은 검을 갖고 있지 않아서 말이야. 물러서지 않으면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다. 이유가 뭐니?
사람을 무시하는 것도 정도가 있지!
그, 으, 내가 지다니.
흥, 어리석구나 약한 자여.
우와, 진짜 진짜 쩐다. 저기 있죠? 한지우, 어떻게 당신은 포켓몬 데리고 가지 않고 직접 싸울 정도로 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꼬꼬매야, 나는 내가 상상할 수 없는 만큼 이십육 년이란 시간 동안 여행을 해왔고 포켓몬 없어도 내가 직접 싸운 적도 있어. 포켓몬스터 극장판 일기 보면 난 뮤츠에게 한 방 먹은 적도 있고.
나도 당신처럼 맨손으로 싸울 만큼 강해지고 싶은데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지. 내가 너를 수련시켜 줄게. 어디 보자. 첫 번째 수련이 뭐냐면
으악, 살려줘. 이러다가 샤크니아에게 물리게 생겼어.
그거 한 시간 동안 매달리면 바로 샤크니아를 치워줄게. 그때까지 잘 견디라우.